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브레이크 노바꾸 엔비모터스입니다. 오늘도 S클래스 일장 656 엔진 6기통 직렬 6기통 최초 벤츠에서 나왔던 엔진이죠. 최근에 많이 장착되고 있는데 이 차량들의 약간 고질적인 문제들이 좀 있어요. 진공펌프 내부에 터져가지고 터보차저나 이런 것까지 사망시키거나 엔진을 아예 죽여버리는 상황까지 오는 경우, 그 다음에 냉각수가 솔레노이드 밸브로 역류해서 솔레노이드 밸브를 죽이는 경우, 그 다음에 워터펌프와 서모스타트가 일체형인데 그 녀석들 누유가 번번이 일어나요. 키로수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 녀석을 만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작업인데 이 작업이 쉽지만은 않아요. 이제 엔진 마운트도 같이 병행 작업을 할 건데 이 차량들 탈거를 하는 과정하고 탈거해서 어느 부분에서 누수, 누설, 누유가 발생이 됐는지는 한번 탈거해봐야 잘 보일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탈거해서 궁금증을 한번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일장 이 부분이거든.
네.
워터 펌프.
네.
여기서 늘 누수가 이렇게 발생이 돼, 부동액이. 이게 워터 펌프인데 워터 펌프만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어, 여기를.
그 부분만요?
근데 이 부분만 나와서 가는 분도 있는데 정석으로 가려면 정품은 이렇게 partial로 공급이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런데 애프터 제품은 꼭 여기만 갈아서 해주게끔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 정품에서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이렇게 고쳐주는 게 원래 정석이거든.
아.
그래서 이 부분을 작업을 하려면 우리 지금 탈거한 거 한번 봐봐. 어떻게 탈거했어? 멤버부터 해서 오무기와 활대, 그다음 하체, 그러니까 싹 다 탈거를 해야 이게 작업이 가능한 거야. 예전에는 차상에서 앞에서 다 작업이 가능하게 만들었던 작업들을 신형 엔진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조금 복잡해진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지. 예, 그냥 V6 같은 경우는 이거랑 그지? V6 같은 경우는 제자리에서 작업이 되잖아. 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작업이 될 수가 없어. 공간 자체가 안 나오니까. 그나마 이것도 DPF까지 싹 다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나마 이제 특수 현장이 있으니까 그걸로 우리가 작업을 하는 거야. 이게 보면은 거의 뭐 10대 중에 한 8대는 새는 것 같아. 이게 tandem 펌프인가? 그 펌프를 내부에 넣어놓음으로 인해서 엔진에 문제가 상당히 많이 생기는 차들이거든, 이 차가. 일단은 워터 펌프까지 탈거해보자. 부동액 빼고. 진짜 이거 엔진 마운트 작업이거든.
네.
이게 왜 지금 엔진 마운트를 왜 쓰잘데없이 가냐. 이게 이렇게 내리지 않으면 엔진 마운트 작업하기 상당히 힘든 차야. 그래서 고객님들이 대부분 이제 작업을 할 때 연계 작업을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공간이 나올 때 미처 갈지 못하는 부품들 있지, 그런 부분들 많이 요청을 하시거든. 그래서 보면은 이것도 이제 고객님한테 이렇게 하는 부분이 좋습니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거든. 얘기했는데 역시나 마운트가 놀아.
대표님, 과잉 정비가 아니죠?
응? 이거는 과잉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할 때 작업할 때 해놓는 게 아무래도 공임 부분에서 확실히 줄어들잖아. 이런 부분들 연계 작업이니까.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거기다 공임을 뭐 과하게 우리가 첨부하거나 그런 과잉 정비일 수도 있지. 근데 연계 작업하는 데에서는 이게 과잉 정비라고 볼 수 없지. 이상 있는 부품을 갖고 우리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상이 없으면 다시 장착을 해도 되지만 굳이 이런 거 엔진 마운트 작업하려면 150만 원, 160만 원씩 나오는데 그거를 이행 뜯었을 때 작업을 해버리면은 그거 줄어들 수 있는 단가는 확실히 크거든. 그럼 고객 입장에서도 하는 김에 아예 해서 신차 같은 느낌으로 좀 타시는 게 좋고, 그리고 고객님들이 안 하겠다는 걸 우리가 강제로 하게끔 만드는 게 과잉정비라고 난 생각하거든. 오히려 우리가 했던 건 예방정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차체에 달려있던 거, 그리고 이게 이제 신품 우리 주문한 거, 얘네가 새는 경우가 어디서 새냐면 그때 보였다시피 이쪽 이게 숨구멍이라고 그랬던, 우리가 에어만 빠져줘야 되는데 바람만 나와줘야 되는데 이 사이로 부동액이 뱉어 나오는 거지. 이쪽으로. 신품 똑같아. 또 뭐 틀릴 것도 없지 뭐, 정품이니까. 이거 궁금한 게 이게 지금 여기 요즘 워터 펌프들이 이렇게 진공이 들어가잖아. 얘도 문제가 됐잖아 벌써. 봐봐. 이 부분에 보면 하얀 가루 보이지?
네.
이 부분이 이제 진공으로 이제 워터 펌프가 작동이 되는 구간인데 이 진공을 빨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라인이야. 이쪽으로 넘어오지 말아야 할 부동액들이 넘어오면서 초창기에 내가 아까 설명하기 전에 얘기했을 거야. 솔레노이드 밸브나 이런 부분 죽일 거라고. 얘도 아마 증상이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야. 초기 증상. 뜯어보면 어떤 식이냐면 지금 보면 시장 냉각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입구를 막아서 펌핑기를 좀 강하게 해주고, 아닐 때는 좀 들어가서 느슨하게 해주고 순환이 잘 되게끔.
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이 카바가 나올 거야.
아, 네.
보여?
오, 네, 올라옵니다.
올라오지? 응?
네.
놔두면 쭉 들어가고 이렇게.
오, 내려가네요. 오, 신기해.
내가 냉각 효율성을 어떻게 시키냐에 따라서 이 밸브가 올라와줬다가 카바가 내려가졌다가, 얘 우리 구독자분들 힘들 것 같은데 얘가 펌핑을 돌잖아. 이렇게 가만히 있는 사람 돌잖아.
네. 네.
돌 때 이렇게 펌핑질 해주다가 이 부분을 막아버리면 압이 세지겠지. 그런 역할을 얘가 컴퓨터에서 계산을 해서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거야. 냉각성을 좋게 만들겠다라는 건데, 기존에 있던 4기통 엔진에서도 이런 방식을 사용을 했고, 대부분이 지금 벤츠는 진공 타입의 워터 펌프가 들어가는 걸로 돼 있거든. 이게 아마 애프터로 나오긴 하는데 전에 이거 장착했을 때 재누유가 발생되는 걸로 알고 있어. 그냥 이것만 갈았을 때.
왜요? 아,
그래서 어셈블리로 나오는 이유도 그걸 건데, 굳이 왜 BM에 비하면은 참 힘들게 만들어놨어. 작업성이. 730 지금 LD 같은 경우 나오는 차들 보면 작업성이 상당히 편하거든. 근데 S클래스에 들어간 디젤들은 작업성이 너무 힘들어. 워터 펌프. 그나마 V6 엔진 올라간 차량들은 덜한데, 이렇게 직렬 6기통 들어간 차들은 작업성이 떼는 거 봤지?
네.
아까 전기형하고 후기형하고 좀 틀려진 게 엔진이 직렬이냐 V냐 이게 좀 바뀌고, 냉각수통이 보조 탱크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 차이가 또 좀 있네. 450 가솔린 모델에도 보조 탱크를 썼고 S400 모델에도 보조 탱크를 썼는데 얘만 왜 없앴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도 효율이 괜찮나? 있던 걸 조금씩 뺐네? 하나씩.
그냥 워터펌프 커져서 그런 거 아니야?
그죠? 현우가 워터 펌프가 너무 커져서 그렇대. <laughs> 이 차량 워터 펌프를 주문하게 되면 센터에서 대부분 이렇게 어셈블리로 이제 품번을 줘요. 그리고 이분은 성능 보증을 같이 진행을 한 차예요. 그래서 성능 보증을 할 때 정확하게 파샬로 공급되는 부품을 갖고 보증수리를 해드려야지, 내가 편하다고 앞에만 딱 바꿔서 장착을 해주고 성능 보증 끝났습니다 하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추후에 누수되거나 그래버리면은 저희한테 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고객님 입장에 서서 저희가 성능 보증권은 좀 최대한 좀 어셈블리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예요. 아까 누누이 말했지만 앞에만 바꾸시면 100% 누수돼요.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laughs> S클래스는 초스피드야. 엔비모터스. 그리고 MB 맛집이라고 한마디 해봐. MB 맛집이라고. <laughs>
이주임님이 그러셨어요.
뭐라고?
하체 수리는 누워서 떡 먹기라고.
다음에 구독자 여러분 떡 사갖고 와가지고 <laughs> 눕힌 다음에 떡 먹이면서 한번 시켜볼게요. <laughs> 진짜로. 야, 공간, 엔진 공간 대박이지 않냐 앞에? 이 실장?
아까 봤어요.
엄청 좁아. 야, 그리고 차상에서 이거 DPF를 어떻게 탈거를 해? 이거를. 말도 안 되는 짓거리지 이거는 진짜. 야, 이거는 이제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요. 벤츠의 보조 탱크가 하나 더 들어간다 했잖아요. 걔네들은 저온순환 펌프가 들어가는 타입들인데, 저온순환 펌프 들어간 타입들은 부동액 에어 작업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주행하다 갑자기 팬이 왕 돌고 갑자기 섰다가 또 왕 돌고 이런 증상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에어배기가 잘못돼서 돌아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저희 샵에 시운전 같은 경우에 한 30분 정도를 해주시고 최대한 열을 받쳐놓은 상태에서 냉각수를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렇게 하고 출고하시는 게 나중에 고객과의 마찰이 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런 팁을 좀 주고 싶었고, 656 엔진들 저희가 고질적인 문제를 좀 얘기를 해드렸는데, 워터 펌프 진공 라인으로 냉각수 넘어오는 거, 그 다음에 tandem 펌프라고 해서 엔진 내부에 달려 있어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진공 펌프라고 하거든요. 그 진공 펌프가 나가서 터보차저 부스터 압력을 낮다라는 고장 코드를 표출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렇게 워터 펌프 누수가 상당히 많은 경우, 이 차량들이 전반적으로 엔진 오일이 먹거나 늘어나거나 이런 증상들이 상당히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희 샵에서도 오셔서 한 두 분 정도 있었는데, 그게 이제 DPF 재생 구간에 뭐가 문제가 돼서 그러지 않나라고 생각을 좀 하는데, 정확한 원인은 제가 한번 분석을 한번 나중에 해서 영상 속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656 엔진 더 큰 작업이 있거나 더 재밌는 이야기가 있으면 또 한번 656 엔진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